예, 여러분 지금 그 시운전 간 차가 들어왔네요. 가볼게요. 예, 차 어때요?
차 잘 나가는데요?
잘 나가죠?
네, 저 전에 이 차가 좀 안 나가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은 쫙쫙 빠지고 느낌이 진짜.
네, 아, 다르네. 예, 예.
예.
오늘 뭐 뭐 하신 거예요?
그 엔진 오일 교환하고 그 미션 오일 다시 또 갈아서 그런 엔진 오일을 우리는 쓰질 않는 게 진짜요.
네. 아,
그거 차가 안 나가.
음, 어제 차가 어느 순간부터 잘 안 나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은 무척 가벼울 거예요.
네, 어, 나가는 게 다른데?
예, 그리고 오토 미션 오일 갈고 또 그냥 오일만 넣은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몸에 좋은 거는 다 넣었어요. 그거 이제 내일 검색해 보시면 알 테고, 또 뭐를 했냐. 아유, 안녕하세요. 그리고 어, 엔진오일, 미션 오일하고, 아, 연료 필터.
아, 연료. 네.
연료 필터 그런 거는 이제 보시면 돼요. 내가 내일 저기.
저 차 가지고
아, 예, 예, 가지고 가세요. 그러면은 그, 예.
확실히 잘 나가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아, 아저씨한테 내가 빵 먹다 왔어요. 죄송해요.
음, 아니에요.
아저씨한테 저, 아예 잠깐.
네.
아저씨, 아직 잠깐. 아저씨한테 운전해보라 그러면, 어, 거기 속이는 거 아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여기 프레임 썩었을 때 그거 그때 그랬잖아요.
네.
이 저기 거기서 절약된 돈으로 오일 한번 갈아봐라. 그러면 엄청 좋을 거다 그랬잖아요. 이제 느낌이 왔죠.
난 자기가 그냥 무조건 해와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전화번호만, 아, 내가 여기 저거는 아까 했다.
<laughs>
글로 전화를 드리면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거예요.
어, 저, 잘 나가네.
네.
차가 딱 가는데 다르더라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십만 원 드리면 돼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살펴가세요.
예, 예, 다음에 또 올게요.
예, 예.
네.
저, 제 전화번호도 네, 거의 해놓고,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지금 가져갈 수 없는 게, 그 오일을 보충했는데 뭐냐면 파워 핸들이에서 뭐가 그냥 다 깎아 먹는 소리라 파워 핸들이 부족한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그냥 보충해 줄 거예요.
아, 지금 가져갈 수 없다고. 음.
금방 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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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분 정도만.
아,
왜 그러냐면 그, 그걸 안 넣으면 안 되는 상태예요, 지금.
네네네.
예. 차에 시동 걸고 타고 계셔도 되긴 돼요. 예, 추우니까 타고 계셔도 돼요. 지금 저 차량은요, 그 파워 오일이 부족해요. 그래서 이 차 파워 오일은 어디에 있으며, 그 어디에 파워 오일을 어디에 있으며 어디다 보충하는지 그거를 볼 거예요.
엑티언 파워오일 보충. 이 차가 십만 원 정도 고쳤기 때문에 그 파워오일 보충 해, 해주는 것도 하고, 뭐 이렇게 그 와샤액도 넣어주고 해야 되잖아요. 파워오일이 여기에 들어있어요. 여기인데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소리가 무척 시끄러워요. 그래서 파워오일을 보충해 줄 건데요. 파워오일은 이제 지금 이렇게 거기에다가 파워오일을 보충했어요. 지금 보셨죠? 여기가 파워오일 보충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이게 딱 덮이게 되면, 덮이게 되면은 안 보여요. 그래서 행여나 이제 운전자가 알 수 있도록, 이 차를 타시는 분들이 아, 내 차는 어디에 파워오일과 부동액 넣는 곳 어디다, 이런 거 정도를 알면 좋잖아요.
네, 와샤액만 보면 되겠어요. 와샤액. 아, 와샤액은 까뜩이네요. 브이사비스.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예. 소리가 훨씬 조용하잖아요.
네.
예.
그거.
그게 없어서 그랬던 거예요. 예, 가져가세요. 예, 엑티언 차량에 출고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또 다른 영상을 준비하기 위해 또 이제 잠시 빵이라도 저 먹다 마른 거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